네, 동양철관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동양철관에 대해서 주가를 분석하기 전에 일단 동양철관이 지금 더 상승해야 되는 이유가 남아있죠. 그게 뭐죠? 그렇죠. 엘엔지 관련해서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해가지고 지금 시장의 테마에서 대장주였죠. 대장주 넥스틸, 또 휴스틸, 그 다음에 동양철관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계속해서 대장을 해먹고 있는데, 지금 이십사 일에서 이십육 일 정도, 지금 최근 뉴스는 이십사 일에서 이십오 일입니다. 오늘 아니면 내일인데 아직 뉴스가 없죠. 뭐죠? 미국 미 주지사, 음, 주지사, 알래스카 주지사, 주지사 방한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한이 되면 아마 지에스글로벌, 포스코, 그 다음에 에스케이 그렇게 해가지고 면담이 있다라는 또한 뉴스 또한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호재가 다시 한번 뉴스가 발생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관관 회사들의 실적 또한 움직임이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예상을 해봅니다. 어, 자, 먼저 분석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사실상 동양철관이라는 종목은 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실적주는 아니에요. 음, 그냥 시장의 테마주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의 테마가 있을 때, 시장의 테마가 있을 때 짧게 짧게 매수하고 빠져야 되는 종목이 맞습니다. 요거 팩트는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왜 그러냐면, 자, 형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실적주는 실적이 좋아야 됩니다. 또한 앞으로 향후 기대감, 그 다음에 실질적인 뭐죠? 수주, 수주가 있어야 돼요. 계약권이 있어야 돼요. 근데 보시게 되면 영업이익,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 봤을 때 큰 상승을 기대하기 힘든 종목이 맞습니다. 요거는 짚고 넘어갈게요. 그 말은 실적주가 아니기 때문이라는 얘기는 아닌데, 실적주가 아닌 경우에는 주가가 파동이 심합니다. 왜 그럴까요? 또한 컨트롤하기도 세력이 쉬워요. 왜요? 실적이 안 좋기 때문에 실망감 또한 많아요. 주가가 하락할 때, 아, 이거 괜히 샀나? 실적도 안 좋은 종목 괜히 샀나? 그래서 하락에 많이들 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오늘같이 칠 퍼센트, 마이너스 칠 퍼센트 정도 빠지게 되면 털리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자, 이런 경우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자, 제가 말씀드렸죠. 이건 테마주라고. 그래서 먼저 뉴스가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알래스카 주지사가 우리나라에 들어왔다, 혹은 지금 대기업과 면담을 진행한다 라고, 혹은 일정이 잡혔다라고 뉴스가 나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관간회사들, 가스관 회사들 어떻게 될까요? 반등을 해줄 겁니다. 그쵸? 반등을 해줄 거예요. 근데 그 중에 동양철관이 될지, 휴스틸이 될지, 넥스틸이 될지, 혹은 뭐 다른 종목이 또 대장으로 튀어나올지 그건 아무도 몰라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봐야 되냐면, 자, 힌트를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거래 대금입니다. 자, 왜 거래대금을 봐야 될까요? 거래대금은 세력이 들어오고 나간 흔적입니다. 자, 그러면 동양철관을 볼 때 주가가 지금 바닥에서부터 거래대금이 발생을 했거든요. 여기가 거래량, 여기 거래대금으로 표시를 합니다. 저는 거래대금이 발생하면서 앞에는 보지 않을게요. 일단 매물대 있다, 매물대 설명할 때 보도록 하고, 지금은 세력의 어, 개입 의지, 개입 의도만 파악해 보도록 할게요. 세력의 거래대금이 발생을 하면서 주가가 처음 들어온 자리가 이 자리예요. 이 자리가 되게 중요하겠죠. 이 자리. 세력이 처음 매집을 해준 자리. 그러고 나서 다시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뭐예요? 다시 한번 세력이 매집을 해준 자리예요. 근데 매집을 해주고 오늘 음봉이 떨어지네. 거래대금이 있나요? 즉 세력이 나간, 저희가 항상 얘기하는 게 뭐죠? 세력이 들어온 흔적은 보이죠. 세력이 나간 흔적은 안 보이죠. 그럼 동양철관은 매수 관점에서 가능한 관점인가요? 안 되나요? 바닥에서 올라온 이 타점이 고점이라고 느껴지는 분들은 안 하시면 돼요. 근데 제 기준에서 볼 때 세력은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음봉 나올 때 거래량이, 거래대금이 없습니다. 그럼 오늘 종가에 매수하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음, 오늘 종가에 매수할 필요는 없으시고요. 자, 얘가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 뭐가 걸리냐면 과열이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최대한 밑으로 하락시켰다가 반등을 할 건데 반등도 조금 조금씩 하진 않을 거예요. 왜? 개인들이 올라타는 게 싫기 때문에. 그래서 급등식으로 반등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저는 시가, 오늘 제가 영상을 올린 게 삼월 이십사일 저녁 두 시 오십팔 분입니다. 자, 시간 외, 시간 외에 매수를 하시든가 아니면 저는 조금 내가 좀 불리한 가격대에 살 수 있더라도 저는 시가, 이해되시죠? 다음날 아침에 얘가 양봉으로 출발한다. 갭하락해서 양봉을 출발했든 아니면 양봉으로 출발을 한다라고 하면 저는 이때가 일 차 매수 가능하다라고 사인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해되시죠? 언제? 시가에 양봉으로 출발할 때 매수가 가능합니다. 아셨죠? 양봉 아니면 매수하시면 안 돼요. 만약에 음봉 빠져. 그럼 더 좋죠. 양봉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돼. 제가 이걸 왜 시가 양봉이라고 해요? 얘는 세력이 빠져나간 흔적은 없는데 뭐가 있어요? 급등할 종목이기 때문에 시가에 매수를 해야 흔들 때 흔드는 거 버티면 출발할 때 수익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면 매수를 했는데 어디서 익절을 하면 될까요? 익절 라인은 되게 심플합니다. 이거 여기 보면 종가 있죠. 얘 종가를 넘기면 얘 종가보다 뭐예요? 주가가 상승을 하면 뭐가 돼요? 과열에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또 종가를 어떻게 마무리해야 되는지 그것도 좀 요거는 설명하면 복잡하니까 요것만 설명할게요.
얘 종가에서 그냥 종가를 넘기고 눌러줄 거거든요. 어, 급등이 나오면. 그러면 얘를 이 캔들을 위에서, 얘보다 위에서 그냥 알아서들 익절하셔라 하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자, 요거는 그날 봐야 돼요. 왜냐면 과열이라는 게 변수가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전화번호 위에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제 번호 드릴 테니까 지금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그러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제가 무료로 네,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익절 구간 또한 매수 구간 나오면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저희 구독자님들께는 제가 구독 타점이, 아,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왔을 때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제가 무료 문자 무제한 쓰고 있기 때문에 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공부용으로 공부하시겠다, 혹은 내가 어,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좀 같이 한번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어, 문자 보내주시고요. 제가 무료로 지금 문자 답장 드리고 있으니까요. 음, 그거 참고하셔서 같이 하실 분들, 어, 제가 말하는 매수 타점이 어떤지, 거래대금 들어올 때의 타점, 혹은 오일선 위에서 타점, 지금같이 세력이 이탈 안 했다고 하는데 이럴 때 어디서 매수해서 어디서 익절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같이 말씀드릴게요. 얘는 과열 구간이 있다는 게 뭐냐면 얘 종가보다 위에서 끝나면 이 종목은 과열 구간으로 돼서 삼 일 동안 뭐가 되냐, 삼십 분에 한 번씩만 거래가 돼요. 많이 들어보셨죠? 그렇기 때문에 어, 삼십 분에 한 번씩 거래가 돼도 요새는 과열 구간에 가도 상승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 기준은 어, 나중에 설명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과열이 종가 기준이기 때문에 종가 전에는 주가를 싹 뛰었다가 이렇게 윗꼬리 남겨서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종가를 전일 종가보다 한 호가 정도 낮춰서 종가를 마무리하는 경우도 있고요. 종가가 얘보다 위에서 그냥 마무리해서 그냥 과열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익절 라인은 보다 앞전에 있는 이 양봉 캔들 있죠. 이날 거래대금 나왔던 이 양봉 도치 캔들보다 위에서 위에서 수익이 날 때 우리는 뭐 한다? 익절을 할 겁니다. 아셨죠? 그리고 우리는 익절할 때도 자, 수익을 계속 끊어 먹을 건데 제 매매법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제 매매 방법 욕심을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자, 저의 매매 방법을 알-, 말씀드리면 일단 형님들 욕심을 버리셔야 돼요. 일단 욕심을 버리고, 일단 내가 매수를 했잖아요. 매수를 예를, 예를 들어 한 천만 원 정도, 천만 원 매수를 했어요. 매수를 했는데 주가가 상승을 해서 대략 이게 한 이십 퍼센트 갈 것 같아. 그래도 나는 한 십 퍼센트에서 뭐예요? 익절을 해요. 그럼 얼마가 수익이에요? 수익이 백만 원이 나왔죠. 그럼 내 통장에는 지금 얼마가 찍혀 있어요? 백만 원이 찍혀 있어요. 근데 얘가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갔어. 아깝지. 마음은 아프지. 근데 내 통장에 백만 원 수익이 났기 때문에 이걸 아까워하시면 계속해서 내 계좌가 녹아요.
왜 그러냐면 내가 일단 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챙겨놓지 않고 그냥 이게 이십 퍼센트 갈 것 같아서 십 퍼센트인 구간에서 백만 원을 챙기지 않고 그냥 여기서 계속 기다렸어. 근데 얘가 한 십삼 퍼센트 정도 가더니 어? 갑자기 쭉 빠지네? 그러더니 어느 순간 칠 퍼센트가 왔어. 그러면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사람이 아, 내가 십 퍼센트 다시 오면 팔아야 되겠다. 그냥 백만 원만 먹고 빠져야 되겠다라고 하는데 반등이 안 오고 쭉 해서 종가 때 종가 때 마이너스 오, 어, 플러스 오 퍼센트에서 딱 마감을 했어요. 그러면 내가 종가에 이거를 익절 처리하냐? 안 합니다. 여기서 백만 원 수익도 안 본 사람이 익절 안 했는데 이 오 퍼센트에 오십만 원에 만족을 못 해요. 그래서 익절 처리를 안 해요. 근데 다음날, 자, 다음날 욕심 때문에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다음날 얘가 개파락을 하든가 아니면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마감을 했어. 그러면 내 상태는 뭐예요? 통장의 수익은 찍혀있지 않죠. 그리고 뭐예요? 다음날 오 퍼센트죠. 그럼 난 기회 비용도 날라갔어. 왜? 내가 수익 실현을 했으면 천만 원이라는 비용 플러스 백만 원이라는 비용까지 내 통장에 들고 있단 말이에요. 예수금으로. 그쵸? 근데 지금 마이너스 오 퍼센트는 뭐예요? 나는 지금 마이너스 오십만 원이 돼버렸어. 수익 실현 안 하면. 이것 때문에 제가 수익 실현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 수익 실현을 했으면, 자, 만약에 내가 수익 실현을 했다? 그러면 뭐예요? 예수금 천만 원 있잖아. 예수금. 원래 내가 하던 천만 원. 그 천만 원을, 자, 수익 본 백만 원 여기 또 있고, 그 천만 원을 여기에 재매수했다고 해볼게요. 이미 한번 상승했던 종목들은 뭐예요? 지속적으로 올라가려는 힘이 있죠. 그러면 얘가 만약에 다음날 본전가에 왔어. 그냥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아니라 그 다음날 그냥 플러스 오 퍼센트가 됐어. 전일 종가 기준으로 똑같이 됐단 말이에요. 종가 가격으로. 그러면 나는 플러스 오십이 또 돼요. 그러면 얘 백만하고 얘 오십만하고 더하면 어떻게 돼요? 백오십만 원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형님들한테 뭘 얘기하냐. 수익이 나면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목표가까지 안 왔어도 수익 실현을 꼭 하셔라. 그렇게 해야 혹여 내가 지금 백만 원 수익을 받다가 내가 다른 종목으로 들어가서 천만 원 들어갔는데 다른 종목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 뭐 했어요? 오 퍼센트 정도 밀려서 손절을 했어. 손절을 하면 얼마요? 오십만 원 손해봤잖아. 그럼 나는 오늘 하루 동안 여기 백만 원 수익 본 거랑 마이너스 오십만 원 한 거랑 실질적으로 내 통장엔 얼마가 남아있어요? 오십만 원이라는 수익 금액이 남아있어요. 이 백만 원이 있기 때문에 난 좀 든든하다고. 또한 여기서 오십만 원 갔다가도 이걸 버틸 수가 있어요. 이 백만 원 때문에. 그럼 얘가 마이너스 삼십만 원, 마이너스 십만 원, 어느 순간 본전 오면 털고 나올 수도 있죠. 이게 심리 싸움이에요. 근데 더 갈 것 때문에 한번 내가 십 퍼센트에서 팔았는데 저번에 이십 퍼센트까지 갔어. 이 기억 때문에 사람들이 뭐예요? 십 퍼센트에서 놓지 못해. 익절을 못해. 근데 이걸 처음부터 알려준 사람이 없다 보니까 매매할 때 새기질 못하면, 체질화하지 못하면 결국 이거 바라다가 내 계좌가 물려버려요. 맨날 맨날 물리고 이거 기다리다가 내가 왔던 본전에 오면 뇌동하게 돼요. 뇌동. 더 물타기 하게 되고. 맞지 않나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뭘 해요? 수익 실현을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매매할 때, 자, 본전이 와서 주가가 상승하잖아요. 고점은 어딘지 몰라요. 근데 이 정도 거래 대금을 보거든요. 그날 들어오는 테마가 이 종목과 맞다. 그리고 거래 대금이 들어온다. 그리고 어느 정도 주가가 십 퍼센트 혹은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상승을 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거래가 빠질 때, 거래 대금이 줄어들 때 저는 같이 익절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 방법대로 매수, 그 다음에 익절 하면서 같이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제 핸드폰 번호를 네, 구독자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구독 버튼 누르셨나요? 그러면 위에 보이는 공일공, 네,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익절하고 매수하는 자리에서 문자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보시고 같이 익절, 매수 공부하실 분들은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 보내주시고요. 네, 이어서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제 유튜브 채널 보시면 이렇게 동영상이라고 있습니다. 홈도 괜찮고요. 동영상 보면 올린 날짜대로 이렇게 순서대로 나오잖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보면 사면 같은 경우에도 뭐라고 써있냐면 총 사십 퍼센트 익절 이렇게 돼 있는데, 사면도 언제 올렸나 보면 날짜가 언제 일월 십칠일, 여기 보면 일월 십칠일 날 급등전 눌림자리다. 급등전 눌림자리다. 그래서 지금 사면을 보게 되면 지금 일월 십칠일 자리가 여기입니다. 네, 여기였고 지금 여기서 매수를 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다섯 번에 걸쳐서 계속해서 끊어먹기를 했기 때문에 이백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본 상태죠. 또 볼게요. 우리 동영상 들어가서 또 보면 지금 보면 아이씨티케이 또 올라오잖아요. 아이씨티케이, 아이씨티케이 또 보게 되면 날짜 볼게요. 자, 날짜 보면 언제요? 이월 사일, 이월 사일 날 또 올렸습니다. 이월 사일 날 현재 주가를 또 보면 네, 아이씨티케이 보면 이월 사일이 형님도 여기였습니다. 이것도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번 했었고요. 또 눌러주고 다시 또 확대를 해서 보게 되면 이렇게 보시게 되면 또 상한가 이후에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죠. 삼십 퍼센트 이상 또 수익을 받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예요? 지금 저희가 계속 집중하면서 앞전고 돌파하고 또 더 큰 상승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아이씨티케이도 계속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 유튜브 보시게 되면 이렇게 쭉 보시면, 자, 넥스트를 보게 되면 삼월 사일이었죠. 삼월 사일날 제가 영상 종가 베팅 가능하다라고 영상을 올리고 현재 주가가 어떻게 됐냐, 넥스트를 보시게 되면 삼월 사일이 이날이었어요. 이날 이월 이십팔일, 그 다음에 삼월 사일. 자, 삼월 사일날 종가 베팅 가능하다라고 해서 이날 몇 프로 또 갔냐, 이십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 넘게 상승을 또 했습니다. 자, 그리고 유튜브 채널 보시게 되면 지금 제가 올리는 종목들은 보면, 자, 클로버도 수익 났고 넥스틸 방금 얘기했고요. 휴스틸도 마찬가지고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십오 퍼센트 익절. 그러니까 제가 실력이 없는 게 아니에요. 형님들 제 유튜브 채널 올라오시게 되면, 보시게 되면 계속해서 상승하는 종목들을 올리고, 그것도 미리 선점해서 올리고 있구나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어느 자리냐면, 저는 자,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고 있어요. 만약에 자, 그래도 이렇게 반등을 해요. 그러면 저는 이때, 이때 관심을 보입니다. 관심을 가져요. 요걸 엘리어트 일 파라 그래요. 엘리어트 일 파. 그리고 올라오는 요거를 뭐라 그래요? 이걸 엘리어트 이 파라고 해요, 사람들이. 그리고 요거를 뭐라 그래요? 이렇게 올라오는 거 엘리어트 삼 파라고 합니다. 그죠? 그럼 저는 이때 관심을 가졌다가 눌릴 때 이 자리에서 매수 사인이 들어갑니다. 매수. 그리고 반등을 하면 여기서 뭐예요? 익절 사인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눌릴 때 매수, 그리고 반등할 때 여기서 익절. 저는 네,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엘리어트 삼 파 이 자리가 가장 안정적이기 때문에 안전해요. 물려도 빠져나올 수 있고 물려도 눌림 잡아가지고 수익으로 나올 수 있어요. 수익으로. 그래서 엘리어트 저는 이렇게 이렇게 파동이 있으면 저는 이렇게 엘리어트 이 파와 삼 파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한다. 그래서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다 어디예요? 일 파 눌림 혹은 이 파에서 삼 파가 진행되는 자리예요. 제가 하는 자리는.
네. 자, 동양철관을 자, 다시 돌아서 보면 앞전에 여기 보시면 요게 자, 상한가 상한가 가고 위에 이런 식으로 크게 뭐가 있었죠? 시세죠. 이거는 시세. 그죠? 앞전에 더 길게 보면 시세죠. 여기서 시세가 있었는데 더 못 갔던 이유가 뭐예요? 매물대가 이렇게 있네, 위에. 그죠? 요 매물대가 있잖아요. 그러면 얘도 더 올라가야 되는데 매물대가 어디 있어요? 여기에 매물대가 또 있네. 그럼 얘는 지금 매물대 맞고 눌러주는 자리잖아요. 그렇다면 여기서 얘가 할 수 있는 행위는 뭐냐면, 형태는 뭐냐면 과열에 한번 들어가서 여기서 뭘 한다? 박스 횡보가 나와야 주가가 더 상승을 해요. 근데 제가 이렇게 자그마하게 박스를 그리는 건 돌파를 생각해서 그리는 거고, 실질적으로는 이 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박스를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한 최소 삼 개월 이상은 횡보 정도가 나와줘야 앞전 고점을 잡고 넘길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얘가 여기서 횡보가 제가 말한 대로 이런 식으로 횡보가 나오지 않고 주가가 바로 급등을 한다면 앞전 고점에서 뭐예요? 이 매물대에 맞고 거래대금이 거의 이천억, 사천억 정도 터졌거든요. 이 거래대금 여기 물려있는 이 매물에 맞고 빠지게 돼요. 그러면 주가는 어떻게 된다?
당연히 이격이 커졌잖아요. 얘도 이격이 크잖아요. 무슨 얘기냐면 앞에 보면 자, 급등을 하면 이격이 크죠. 이렇게 그죠? 이격이 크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돌아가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돌아가죠. 뭐라고요? 이격이 크니까, 이격이라는 건 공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공간이 크니까 주가가 돌아가죠. 그럼 얘는 마찬가지로 얘가 여기서 얘를 터치한다. 만약에 여기서 박스 안 하고 요만큼만 박스 만들고 터치한다. 그러면 얘는 마찬가지로 뭐예요? 돌아가요. 왜? 이격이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주가를 계속해서 띄운다라고 하면 여기서 한 이, 삼 개월 정도 횡보 후에 올려주는 게 더 크게 급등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제 머릿속에는 얘가 만약에 이 파동으로 여기서 횡보를 한다라고 하면 전 어떻게 해야겠어요? 아, 여기서 과열 들어갈 때 우리는 익절하고 눌러줄 때 올라온 길에 중심가에서 박스 칠 거니까 여기서 매수하고 반등할 때 뭐예요? 익절하고 내려올 때 매수하고 반등할 때 익절하고 내려올 때 매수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돌파해 줄 때 또 한번 매수, 그러니까 익절하면 되겠죠. 그럼 이 삼 개월에는 구간이 나한테는 그냥 버리는 시간이 아니라 뭐죠? 계속해서 박스 형태로
잘라먹게 할 수 있는, 계속해서 박스 형태로 수익을 가져다 주는 자리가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박스를 만드는 게 저한테도 우리 형님들한테도 좋겠죠. 세력도 여기서 박스를 만들면서 횡보치면서 매집을 하는 게 세력 입장에서도 좋겠죠. 자, 이 자리가 되게 중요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박스 횡보를 쳐준 다음에 이 자리에서 우리는 뭐예요? 수익을 계속해서 끊어 먹을 수 있는 자리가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는 이 자리를 절대 놓치면 안 되고 이 자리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 뭐 좋은 자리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그래서 여기서 타점 같이 보실 형님들은 위에 전화번호 있으니까요. 네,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네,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네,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볼 때 타점이 온 종목들, 그 다음에 타점이 가능한 매수 타점, 그리고 수익이 나는 익절 타점 왔을 때 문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받아보시고 같이 공부하실 분들, 또 공부에 도움이 되겠다 싶으신 분들은 네, 저한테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네, 같이 제 타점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어, 돈 주고 배우지 마시고요. 여러분 저랑 같이 하시면 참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혹시 사칭 문자 혹은 카톡 전화 어, 없으니까요. 저는 사칭하시는 분들 있으면 그거 속지 마시고요. 저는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아셨죠?
네. 요게 다 공개를 하면 그런 게 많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조심하시고요. 이상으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